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 토요일 타이슨의 단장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후숨다 원악마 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마진출 면파하고요. 예, 병 한번 열고, 아, 정용으로 잘 두신다. 마진출. 자, 다시 한번 마진출. 예, 이 원악마 이 변형이죠. 어, 자원악마. 아, 차가 나와서 이 공격을 좀, 어, 하겠습니다. 그런 전략이죠. 예, 좋습니다. 자, 궁이 이 슬쩍 한번 내려왔을까요? 음. 차가 나왔다는 거는, 아, 변으로 이 빠집니다. 아, 이 전혀 이 뜻밖의 수가 이 나왔는데, 자, 이 사 한번 닫고요. 음, 거기까지. 자, 형태 잡고 갈까요? 자, 사도 이제 한번 올리고, 자, 포도 이제 넘고요. 음, 그 양도 가자. 자, 삼합병 그 할 때, 자, 상으로 이 잠단 뜻인가요? 예, 한번 누를 수가 있는데요. 아, 그렇게 하고, 이, 이거는 마 한번 나오겠습니다. 그런 뜻이 좀 있어 보이죠? 음. 네. 자, 포 넘고, 자, 병 한번 올립시다. 자, 음. 자, 여기 한번 올릴까요? 이 상으로 이 잡을 수 있나? 자, 이 보겠습니다. 이 상으로 그 잡을 때, 자, 이, 어, 병이 그 잡습니다. 그때 그 차가 누르는 수가 있고요. 아, 이 농포전이네. 자, 한번 슬쩍 이제 빠져주고, 아, 이렇게 하고 잡는다고요? 아닌가? 아, 잡는다 그게 아니었어요? 자, 올려서 이 압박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 약간 좀 껄끄러운 게, 이 상대가 상으로 이 잡는다, 이 이수가 좀 이 껄끄러운데, 음. 자, 이, 이러면 차가 이 한번 올라왔습니다. 자, 이 자리 그 갔다는 거는, 어, 차가 이, 이런 자리에 한번 가기 위함이죠. 자, 그 병이 걸렸으니까 일단은, 어, 붙여주고, 이 잡겠죠. 자, 모아서 잡는다. 자, 두 가지 일단은 이 모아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이 졸이 이제 걸렸으니까, 자, 올리거나, 어, 대차 그 한다. 이 두 가지 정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자, 한 칸 슬쩍 이제 빠져서 이 말을 한번 그 간접적으로 자, 위협을 한번 주겠습니다. 아, 잡네요. 이 간결하게 잡고. 자, 이제는 그 이런 자리에 가서 이 마가 뛰고 이 졸 하나 잡자. 이 그런 수 한번 분명 노릴 수가 있고요. 자, 상대분이 들 수 있는 게, 어, 차가 침투해서 자, 포로 이 사 한번 때리겠습니다. 그런 수 노릴, 아, 뒤로 간다고요? 자, 이 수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이 응수 이제 어떻게 나올까요? 자, 상대 궁이 그 이 자리 그 있으니까 이 이런 식으로 그 위협을 한번 줄 필요가 있죠. 네. 자, 이렇게 하고 뛰어 들어 이제 가면은, 자, 이 만복에 나가 보겠습니다. 아, 이러면 그 지금 이 침투하면은 이 막는다. 자, 이 강공 가죠, 강공. 아, 이 어떤 수가 이 강공입니까? 자, 이 수가 이 강공인데, 자, 이 병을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요? 아, 이 그 자리? 네, 좋아요. <clears throat> 그 상 하나 이 잡자 그러면은, 어, 하나 내드릴게요. 예, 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제가 볼 때는 이 못 잡아요. 그 이 자리 그 가면은 이 포가 이제 하나 들어간대요. 자, 당장 이 못 취합니다. 자, 여기 그 한번 갔다가 그 이 자리 그 갔다는 거는, 어, 대찬자 한번 할 수도 있고요. 음, 아, 차를 걸었는데. 자, 이 한 칸만 슬쩍 이제 빠지고. 자, 뭐 이 상대분 뭐 이 마땅히 둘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포만 계속 왔다 갔다 이제 합니다. 아, 대차 그 할 테면 그거 하십시오. 자, 그런 얘기입니까? 네, 받고. 자, 양드과자 있습니다. 자, 이수요. 자, 이 계속 이 왔다 갔다 이제 합니다. 이 둘 게 이제 없죠. <clears throat> 자, 후수입니다. 원악마 자리 갈게요. 자, 상대분 원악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네, 차기 확보. 마진출. 자, 면파하고요. 자, 마진출. 자, 올리겠습니다. 상이 나왔네요. 어, 아, 일단은 잡고 봅니다. 아, 그렇게 하고 마가 나오네요. 뭐 자신만의 좀 노하우가 좀 있는 분 같죠? 아, 이 공격 한번 해보자. 좋은데요? 자, 일단 한번 잡고 마가 잡을 때, 자, 궁 한번 슬쩍 내려쓰고, 아, 공격이다.
아, 여기까지입니까? 자, 저도 이, 어, 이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제 받겠습니까? 아, 차로 받나요? 자, 차가 나가서 이 강공 이제 한번 갈까요? 자, 마도 한번 나갑시다. 자, 강공이죠? 자, 이런 자리 한번 보기 위함인데요. 자, 이, 여기도 뭐 괜찮았고, 어, 중앙 그 나간다. 자, 지금도 이수가 이제 가능한데요. 자, 이 모치하죠. 어, 차가 이 들어갑니다. 자, 포를 이렇게 걸면은, 자, 이 상장 뭐 칠수인데, 자, 가볍게 이 사로 이제 받으면은 크, 크게 뭐 이제 없죠. 아, 살립니다. 야, 이, 이렇게 살릴 수가 있나요? 아, 재밌는 이제 한 수가 또 나왔고. 자, 여기서 잘 둬야 된다. 이 무심코 올리면은 그때는 이 상장이, 어, 상장에, 자, 위험한데요. 자, 이 수 잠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 끼우면은 이 좋은 수일까? 자, 올립니다. 자, 이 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 이 간을 일단은 그거 한번 봐야죠. 이 사 한번 올리고. 아, 사를 이렇게 올리면은 그 씌우는 수가 있네, 이 자리에. 아, 나 이거요. 자, 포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아, 아, 이 묘하게 이 두셔가지고, 이 상대분이. 자, 이 갈등되네. 자, 포를 그 넘겼다는 거는 그 이런 자리 한번 끼우겠습니다. 이 그때는요. 자, 올리는 수가 이제 성립 안 되죠. 어, 포가 있으니까. 자, 상대분, 어, 지금 그거 아니면은 포 이렇게 귀환 그 하기가 그 쉽지 이제 않을 겁니다. 자, 이런 게 좀인데요. 어, 장군에 사를 그 받을 때, 자, 포 넘어서 차를 건다. 자, 잡으면, 어, 장군에, 자, 차가 이제 하나 들어간대요. 응? 아유, 그 자리 갔어요. 아, 묘한 자리 갔네? 자, 이러면은, 어, 제가 좀 얘기가 좀 틀린데. 자, 이 끼우겠습니다. 자, 이, 이 자리에 일단 한번 끼울 필요 있고. 자, 마가 그 이런 식으로 그 뛸 수가 있는데, 그때는 이 병을 한번 당기고요. 자, 마 하나 이 내드리고, 이 포 하나 잡죠. 자, 이 마장 치는 거는 크게 이제 의미가 없어 보이죠? 그렇죠? 자, 사 이렇게 올리고. 자, 이, 예, 수고했습니다. 자, 이걸로는, 어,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